안녕하세요, 비오비튜브 루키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켜가지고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laughs> 아무튼 요즘에 성수기 시즌이기도 하고 좀 너무 바빠서 영상을 많이 못 키긴 했는데 아무튼 활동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실 작년 시월쯤에 보홀을 한번 들어가는 영상을 남겼었는데 그 이후로 보홀을 한 번도 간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 보홀 지점도 한번 보여드리고 어느 정도 성장했는지도 좀 파악하기 위해서 보홀을 한번 가보려고 하거든요. 아무튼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홀 어떻게 가는지 까먹었는데 어떡하지? 진짜 한 오 개월 만에 가는 것 같은데 보홀을. 일단 먼저 티켓팅 먼저 하겠습니다. 오늘 일정은 뭐 딱히 없고, 사실 저도 지금 방금까지 일하다가 일 마치자마자 시간 맞춰가지고 여기 와서 오늘은 그냥 보홀 이동하고 내일 한번 오피스 가서 정비 한번 봐주고 그리고 그 다음날에 오는 그 정도 일정 될 것 같습니다. 리오가 잘 지내고 있는지, 제가 그때 당시에 거의 황무지에 내놓은 아이였는데 어, 중간중간에 저랑 뭐 통화도 많이 하고 저희가 화상으로도 어, 회의를 많이 해가지고 어, 그렇게 도와주긴 했지만 직접적으로 부딪힌 거는 리오라서 이야기도 한번 듣고 그러고 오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배 타고 보홀에 이동해서 다시 한번 더 카메라 켤게요. 어, 너무 피곤하다.
어딨노?
아, 저 티켓은 안 들고 저 아니 저 티켓은 안 드시고.
Where are you going?
아, 안녕하세요.
여기 새로운 직원분들, 여기 대표, 대표님이고 여기가 지점장님, 세부 비오비 지점장님 아시죠?
아, 네. 네.
한번 한번 빨리 들어라 빨리.
티켓. <laughs> 어, 실체 내가 고발하겠어 이거. 잘 지내셨나요?
아, 잘 지냈죠.
<laughs> 차가 차가 좋네.
예. 왜 늦게 왔어? 일찍 온다면서.
아, 몰라. 야, 오늘 더 스토리라는 리조트에서 잡고 방이 생각보다 깔끔하고 좋네요. 한국분이 사장님이라고 하셔가지고 확실히 앞쪽에 약간 이렇게 뭐 마사지 샵이나 뭐 케이포차 뭐 이런 식으로 좀 주변 인프라도 조금 잘 되어 있는 편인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이제 오피스로 다시 방문해가지고 시스템적인 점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동해 볼게요.
아, 도착했습니다. 오 개월 만에 그곳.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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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지면서 바뀌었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셨습니까?
리오씨, 잘 살고 있네요.
네. 잘 살고 있죠.
저희 그 잠깐 소개를 드리자면 예전에도 유튜브에 나왔던 저희 리오 지점장님이시고, 그리고 여기 어, 부지점장님, 민 매니저님 있으시고요. 혹시 뭐 유튜브에 나오면 안 되는 뭐 결격 사유나 이런 거 있으신가요? 아, 그래요? 론 네, 매니저님 맞으시죠? 론 매니저님이시고, 여기가 요미 매니저님. 아, 되게 부끄러워하시네. <laughs> 아무튼 지금 예전 오피스 모습에 비쳤을 때는 그래도 뭔가 많이 바뀐 듯한 느낌이 확실히 있네요. 아니, 일정이 왜 이렇게 많아? 이거는 오늘 거 일정?
예, 오늘 거죠.
네, 맞습니다.
아, 오늘 거 일정.
인벤토리를 여기다가 지금 해놓고 있어서 원래는 꽉 차 있는 부분들인데
아, 핀이랑
핑, 뭐 고래상어, 나팔링 갈 때 이게 보홀에서 너무 비싸요. 거기서 대여를 하거나 거기서 뭐 공짜로 주거나 하는 것도 아니어서 항상 이제 갈 때마다 구명조끼 하나에 뭐 이백 페소, 오리발 하나에 삼백 페소.
네. 아, 매일 렌탈을 하게 되면은 너무 비싸서.
예, 그래서 시급하게 가져왔고 오늘도 타월도 다 나가고 바로 타월 갑니다.
세척을 따로 어디서 하는 데가 있네?
세탁기 이용해서 하고 다 저희가 달아놓고 저기서 말리고 안 되면은 저희 근처에 빨래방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아, 세척 따로 여기 그렇게 좀 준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부분은. 어, 아, 저희 최근에 윤경호 배우님이 여기 다녀가셔가지고 어, 이렇게 사인까지 남겨주셨었습니다.
대표님 것도 있죠.
아, 제 사인도 혹시. 아, 아, 하하하. 감사합니다. 어떻게 뭐 좀 벌이가 살림살이가 좀 나아지셨나요?
살림살이가 뭐 단칸방 쓰다가 지금 뭐 여기까지 나온 거면 뭐 거실로 나온 거면 뭐 만족하지.
예, 예전보다 그래도 좀 평안한 표정을 <laughs> 보여주는 것 같아서. 저 원래 단칸방에서 저 노트북 하나 거기서 열심히 하던 모습이 기억이 나는데 빛이 나는 발전이 아닌가.
<clears throat> 씻지도 못하고.
지금 한국 매니저님 총 네 분이서 근무를 하시고 계시고, 어, 필리핀 직원이 지금
스물여섯 명, 일곱 명.
야, 내가 듣기로는 가이드 숙소 있다는데 한번 저희.
어, 가시죠.
네. 네, 이렇게 지금 어느 정도 규모가 생기니까 뭐 예전과는 좀 뭐 다른 점이 있어. 뭐 책임감이나 뭐 이런 것들이 좀.
있냐, 있냐? 있죠. 직원이 늘면서 뭐 좀 책임져야 되는 식구가 생기니까 책임감이 좀 많이.
어.
열심히 안 하면 굶는 식구들이 있으니.
오늘 완전 클리닝이야.
Hello.
누구야?
어, 여긴 그냥 생활환경이구나.
올라가면 이 층에 방이 세 개 있고
여기 한 곳에 몇 명 정도 지금 거주하고?
여덟 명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게 지금 세 개가 있는 거야? 어? 어? <laughs> 주디.
준이다.
도망치네, 주딘. 주딘 잘 지내고 있었어?
예, 예.
어, 꼽고 있어?
준비 중인데.
<laughs> 준비 중이야? 아, 여기 보홀이 아무래도 관광객분들이 여기 팡라오 지역이 많고 대부분의 현지인 분들이 사는 곳이 여기 딱빌라란이라는 그쪽 지역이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이런 거주 문제를 해결을 해주는 게 좀 크더라고요. 지금 비오비 소속된 가이드들은 이렇게 가이드 하우스가 지금 한 세, 세 군데 정도, 지금 여기 세부에서 이쪽으로 넘어온 친구들도 있고, 그리고 딱빌라란에서 넘어온 친구들도 있고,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거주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그러면 저 친구들 이렇게 숙소 생활하는 거에 대해서는 없어?
예, 되게 고마워하지. 인당 천 페소씩 내고 있어. 한 달에.
아,
그렇게 하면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리턴이 되니까 렌탈에 비해.
음,
전기세는 오십 퍼센트 오피스에서 지원해주고 오십 퍼센트는 자기들이 직접 내고.
어, 어, 약간 막 숙소 생활하는 느낌이어가지고 좀 뭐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사생활이 없지 않나 싶기도 하고. 근데 보통 지금 보홀 대부분의 업체들이 약간 이런 식으로 지금 지- 진행을 하고 있는 거지.
다. 다른 데 같은 경우에는 진짜 룸 세 개에 사람이 막 열두 명, 진짜 많은 데는 사, 인 룸에 룸 한 개에 네 명씩 다섯 룸짜리 이런 데 살고 있으니까.
아, 그런 데들도 있고 하니까
아예 침대 없이 여기는 그래도 한 룸에 두 명 내지 세 명까지.
좋네. 복지가 그래도 괜찮네. 자기 집 구하는 게 사실 힘들잖아.
힘들지. 밖에 나가세면.
일단 오늘 전반적으로 보고를 다 받았고, 오히려 세부보다 더 세심한 그런 부분들도 많은 것 같아가지고 알려주러 왔는데 제가 좀, 좀 배우고 가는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나머지 이제 업무하는 것들 이런 것들 좀 수정할 것들 좀 잡아주고, 저녁에는 현지 가이드들까지 해서 같이 이제 저녁 먹기로 했습니다. 아무튼 저희 보홀 지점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마 좀 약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좀 젊은 친구들이다 보니까 좀 불안감도 있으실 건데, 오늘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시스템적이나 어떤 하나하나를 정말 진심으로 고쳐나가고 있고, 하나하나 좀 신경을 쓰려고 더 세심하게 하려고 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믿고 저희 보홀 지점도 많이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마지막 회식 장소에서 간단하게 영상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긴가 보네.
자, 내리시죠. Thank you.
Thank you.
어, 여기는 어디야? 이름이 뭐죠?
플레이밍 비스트로?
플레임 비스트로. 와, 현지 느낌이 잘 난다. 다들 모여가지고 어, <laughs> 어, hello everyone. 어. <laughs> 다들 뭐 맛있게 먹었어? Are you yummy eating? 음.
맛있어요.
이 친구 누구야? 이름 what's your name?
해리, 해리.
해리? 어, very handsome. 이까 막 very guwapo. 그 저희 마무리 건배 살 건데 통역 좀 해줘. 한번 건배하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아, 저, 저부터 소개부터. 저는 저희 비오비 그룹의 씨이오를 담당하고 있는 루키입니다.
So, see you sa Bohol.
<laughs>
Ah, sa Cebu. Rookie.
아, 뭐 우리 지금 뭐 주딘도 그렇고 우리 마크도 그렇고 지금 우리 세부에서 온 친구들도 되게 많은데 비오비랑 함께 일을 해주고 있어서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저희 회사가 아직 작은 회사가 아니라 사실 거의 세부랑 보홀까지 합치고 뭐 코타키나발루, 뭐 클락점까지 합치면은 거의 한 이백 명 가까이에 되는 직원들이 있어요. 어. 그래서 아니 <laughs> 그래서 지금 우리 보홀에서 일하는 친구들도 지금 우리가 함께 하고 있는 이 보홀점뿐만이 아니라 비오비라는 회사를 짊어지고 있는 사람으로서 좀 자부심을 가지고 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건배사. Ako first 비오비 ikaw na 화이팅. 오케이나? 어. 자, 비오비! Salamat salamat. 네?